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아침 6시 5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하는 시간 그리고 제가 녹화한 시간 잘 구분하셔서 단타 또는 시황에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또 환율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입니다. 환율은 1,400원까지 올라가더라도 점점 진정되고 빠질 것이다. 궁극적으로는 내년에는 이 아래쪽을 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는 그 관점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단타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시그널을 잡고 타점을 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경우와 타점을 노린 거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죠? 환율 같은 경우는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좀 흔들흔들 거릴 수 있겠지만 저는 궁극적으로 이 자리까지는 빠지고 많이 빠지게 되면 1280원 정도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어쨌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입장에서 나쁠 게 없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장기는 한 3년에서 5년 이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되는 부분이고, 요즘 채권에 대한 얘기가 조금 나오는 것 같던데, 채권은 제가 작년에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작년 이 구간대에서 채권은 이때 사셨어야 돼요. 이때 23년, 25년. 그래서 이때 채권을 사게 되면 채권 금리가 막 6%, 7% 이렇거든요. 그럼 이제 7%짜리 연칠 확정 복리 7%짜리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상품을. 복리 7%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 10년만 지나도 그게 두 배, 원금이 두 배 훌쩍 넘어가요. 그러니까 엄청난 상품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때 추천을 많이 드렸었었고, 지금은 채권도 지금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지금은 그때보다는 맛은 조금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우리가 좀 불안하신 분들은 채권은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겠고요. 네. 엔화는 이제 9.4 정도에서 역시 머무르고 있는 부분이고, 예전에 여기서 조금 정리하셔도 좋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밑에서 다시 모아도 좋다는 말씀드렸고, 계속 그 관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가입니다. 유가는 살짝 반등을 주고 있어요. 그죠? 유가는 살짝 반등을 주고 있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갖고 있는 이제 항공주의 영향을 조금 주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항공주 약간 조정을 받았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S&P요. S&P는 이제 다시 우리가 이제 코인의 반등, 살짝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신고점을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S&P 같은 경우에 여기서 약간의 조정 이야기 드렸었던 것 같고, 이제 쇼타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 패턴, 이제 패턴이 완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추세가 깨지는 타이밍. 그러니까 여기 언제 깨질지 모르겠습니다. 축을 넘길 수도 있는데 넘기면 그게 무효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이 위를 터치 못하고 6600을 터치하지 못하고 이렇게 꺾이게 된다면 이런 숏 타이밍을 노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이 첫 번째 음봉이 떨어지고 나면 여기서 노려보시는 전략을 취해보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상황, 이런 상황이면 식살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나오면 이제 패턴이 완성됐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숏 타이밍을 이제 여기서 잡으면 한 6300 정도까지, 6300 정도까지 200포인트가 좀 넘잖아요. 그 정도 오면은 뭐 6350 정도만 잡아도 100포인트가 150포인트면은 거의 이제 600tick 정도 되거든요. 600tick이면 상당히 큰 조정 파동을 노릴 수 있는 타점이 될 수 있어요. 네, 숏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절 철저하게 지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은 뭐 롱으로 들어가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나스닥도 반등 꽤 했네요. 그죠? 엔비디아가 또 회복을 하면서 반등을 좀 줬던 걸로 보여집니다. 네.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도 일정 부분 회복을 했어요. 그렇죠? 코스피도 일정 부분 회복을 하면서 힘을 좀 내고 있는 부분이고, 어쨌든 뭐 아주 기술주들 그리고 배터리주들 좀 힘 좀 내고 있죠. 그렇죠? 근데 뭐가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뭐 삼성전자가 많이 회복을 했었나요? 뭐 이렇게 뭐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회복량보다는 지금은 코스닥이 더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죠? 코스닥이 조금 약한가? 코스닥이 더 반등을 크게 했죠. 그죠? 코스피는 좀 약한 모양이거든요. 코스피는 좀 반등이 조금 약하고 코스닥은 좀 크게 올랐던 그런 종목들인데 뭐 그냥 고만고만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쏘쏘하다. 어쨌든 3000P 매력적이죠. 그죠? 3000P. 하지만 일단 조정이 좀 주면 여긴 thank you인 부분이고, 여기서는 크게 액션을 취하려거나 하기보다는 또 장기적인 플랜으로 천천히 좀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일단 실제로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죠? 네, 그래서 뭐 좀 더 가더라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지금 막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기 조금 그래서, 제가 이때는 증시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다기보다는 한 번 더 갈 수 있을까 정도의 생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들이 관심사는 비트코인이죠. 그죠? 네, 비트코인 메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작은 타점들, 반등에 대한 포인트들에 대한 언급은 좀 꽤나 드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때도 여기 상승이 지나고 나서 이런 구간에서의 알트코인의 단타 정도. 그리고 하지만 저는 여기서 쭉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굴렁굴렁 하다가 좀 더 아래를 한 번 더 빠질 거를 우위로 보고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먹으실 분들은 단타, 그리고 다음 단타 포인트 되었죠. 11만 포인트, 11만 불. 여기서 단타 포인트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꽤나 큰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8월 23일 정도와 8월 26일 정도의 단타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때 여러분들께 시장을 보여드렸던 게 뭐냐면 당시에 베라체인이었습니다. 베라체인은 지금 3,800원까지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네요. 그죠? 인증해 드렸었죠. 그죠? 이런 구간들 실제로 8월 23일 그리고 8월 26일 두 개의 단타 포인트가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죠? 요건 상승하는 거 보고 산 부분 단타 포인트고, 요거는 조정, 우리가 타점을 예상을 하고 들어갔던 포인트가 되는 거겠죠. 어때요? 그죠? 이 단타는 이렇게 치는 거라니까. 그래서 괜찮은 정보도 찾아가지고 여기서 잡았으면 지금 몇 퍼센트, 약 30% 가까운 상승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일자를 좀 했다고 친다 하더라도 적당히 적당히 덜어냈다고 치더라도 뭐 20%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이번에 보시니까 또 뒤따라 잡았다가 또 올라갔다 빠지는 상황에서 손절 나가셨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 손절은 여기서 진행을 했었고요. 그죠? 당시 여기서 진행을 했었었고, 요 자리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제가 일단은 정리가 좀 되셨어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 종목이 아니라 이 차이 볼타 이오스 얘기였거든요. 네, 여기서 조금 엇박자가 살짝 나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다음 거 찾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보시면 이제 강좌 때 어제 28일, 27일 우리가 27일 날 수요일 날 강좌 때인데 조금 늦었어요. 사실 26일이 타이밍인데 요때 이제 블라스트라는 종목을 또 저희가 시황을 해드렸거든요. 블라스트 보시면 꽤나 달달하게 올라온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블라스트는 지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간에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예상을 하려고 달려드는 게 아니라 얘를 봤기 때문에, 이때 우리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순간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걸 봤었거든요. 그러다 보면 알트코인 이제 상승이, 아니, 죄송합니다. 비트코인 상승이 되면서 dominance가 23일이었었죠. 요거죠. dominance 순간적으로 쫙 빠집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 순환매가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다시 비트코인 조정을 주면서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 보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요 타이밍이 또 알트코인 순환매가 나오는 종목 타이밍이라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단타는 단타답게, 단타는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죠? 단타는 타이밍 싸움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 일단 11만 불에서 일단 반등을 조금 주고 있는 부분이고, 이게 반등이라고 하기보다 이제 버틴다라는 좀 표현이 좀 맞을 것 같은데, 어쨌든 버티는 모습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제 여기죠. 요 정도 자리까지 원화가 나왔네. 잠시만요. 달러가 나와야 되지. 네. 여기 자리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일단은 지금은 요 자리를 기준으로 로스 컷을 세팅을 해 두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잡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어쨌든 지금 요 상승이 예쁘긴 한데 어쨌든 추세가 일단 깨졌기 때문에, 요 작은 추세가 깨졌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저쪽으로 하는 게 맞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요새 요런 한 번 더 이렇게 빼줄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요런 구간들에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타적인 측면에 있어서 그러면 조금 말이 좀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지금은 타이밍이 조금 안 맞거든요. 안 맞기는 한데 어쨌든 그래요. 일단 여기 정도로 스코스 잡고 있읍시다. 그죠? 그 정도 입장에서 우리가 타이밍적으로 알트코인 눈에 좀 띄는 종목들을 단타를 노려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쭉쭉쭉쭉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보다는 이제 일단 아직은 출렁거려야 될 시기기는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갔다가 빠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뭐 빠질 수도 있고 이래서 다시 갈 수도 있고요. 제가 보고 있는 main view는 이런 형태이긴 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쪽으로 메인을 좀 잡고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여기서 뭐 이런 가능성도 좀 있으니까, 그리고 이 정도 반등 움직일 가능성, 그리고 요 정도에서 역시나 또 알트코인에서 작은 또 단타 포인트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이고, 잘 모르시겠으면 일단은 그냥 뭐 큰 베팅보다는 역시나 또 제가 예전에 시황 드렸던 우리가 4월 달에 상승에 대한 시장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이 상승을 우리가 충분히 여러분들께 꽤나 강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여기도 좀 꽤나 강하게 말씀드렸던 구간인 것 같아요. 요 타이밍과 여기, 그치? 그래서 요걸 좀 수익을 가져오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장기적인 플랜으로 적당히 물량을 채워두고, 농사 형태로 적당히 채워두고 조금은 그냥 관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상황, 포지션에 맞게끔 좀 대응을 하셔야 될 포인트다. 그래서 날봉상에서 일시적으로 저평가 담당의 포인트가 되겠지만, 어쨌든 주봉 입장에서는 22평에 대한 지지를 또 받고 있긴 하지만 이 지지선은 깨질 수도 있어요. 깨질 수도 있고, 나중에 주변 하단에 왔을 때 여기가 조금 강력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올 가능성이 꽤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비중을 선택을 하셔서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단타라는 건 여러분들이 제가 단타라고 말씀을 드려도 이런 포인트 다 단타로 말씀드리잖아요. 단타, 단타, 단타를 말씀을 드려도 이렇게 이 단타, 여러분들이 그 단타라는 관점을 그냥 잘못됐을 때 홀딩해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물론 뭐 홀딩해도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나쁜 상황은 아닌데 일단 조금은 애매하니까, 그죠? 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솔라나라던가 아까 전에 피스 네트워크 이런 것도 슈팅이 나와버리고 있죠. 알트코인들 뭐 그런 게 또 좀 있는데, 일단은 아까 전에 뭐 누구냐 베라체인 이런 것들도 아직까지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런 것들 상승하는 모습이 예쁘죠, 그죠? 지금 계속 붙어 나가는 모습들을 띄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아주 멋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나오더라도 부러지는 것이 또 알트코인, 부러질 수도 있는 게 알트코인 시장의 특징이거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우리가 뒷감당 정도는 하고 있으시자고요. 그러니까 그 각오 정도는, 그죠? 그래서 좀 소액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먹으시면서 막 100만 원, 200만 원 해서 몇십만 원 정도 수익 가지면서 그런 수익금 나중에 차곡차곡 쌓아서 나중에 이제 큰 승부를 보기 위한 미천으로 가져가는 그런 게 제일 바람직하지 않을까. 계속 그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드리프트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죠? 드리프트.
그죠? 드리프트도 상당히 많이 올랐고요. 그렇죠. 네, 이것도 저희 그 공부방 시장에 말씀드렸던 종목이거든요. 네. 그렇죠. 요것도 드리프트. 여기 강의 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요때 죽여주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애들도 아직까지도 힘이 조금 남아있는 형태거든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많이 제 강좌를 여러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한쌤이 어떤 형태를 좋아하고 들어오고 이런 형태, 그지? 이렇게 가주기를 바라는데 이 경우에 따라서 이 깨지는 경우가 가끔씩 있더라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될 포인트, 가슴 아프더라도 대응해야 될 포인트들, 이런 포인트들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대신 그렇게 갈 가능성보다는 일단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커 보이는 거죠. 그렇죠? 어때요? 재밌죠? <laughs> 그래요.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스페이스 아이디 이런 애들 슈팅이 좀 많이 나왔었네요. 그죠? 이런 애들도 뭐 되돌림 단타라고 할까? 이런 것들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진행돼 버렸으니까 이제는 좀 아래를 보는 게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공격적인 분들은 정찰 박아놓고 이 정도 로스크 잡아도 되고, 그죠? 이건 이제 지금은 비중이 생명입니다. 타이밍과 비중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가던 종목 쭉쭉쭉 가는 게 아니라 슈팅 나오면 조정 나오고, 그죠? 순번은 얘는 빠지고 쟤는 가고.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작은 규모의 순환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여기서 반등 포인트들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조금 남지 않았나 정도의 관점이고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진행이 되면 나중에 눌림목을 노리더라도 여기서 막 풀베팅에 대한 추격보다는 일단은 가볍게 그냥 손절을 각오하면서 가볍게 가볍게 톡톡톡톡 뭐 2에서 5% 정도 남짓 정도의 관리를 좀 취해 주시면서 일단은 요 시나리오를 조금은 메인으로 좀 보고 있으면서 접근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10만 4천에서 10만 불을 좀 강한 매수 포인트를 좀 보시면서 가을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올라가는 것들, 그리고 중간에 볼륨이 이제 여기서 거래가 이렇게 붙으면서, 그렇죠? 좀 수렴되더라도 좀 빠졌을 때 거래가 또 붙으면서 이 스토캐스틱 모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을 때 우리가 또 시장이 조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기대해보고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된 것 같아요. 그죠? 시황이 깔끔하지 못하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는 그래도 대응하셔야 될 포인트들에 대한 언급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메인 관점들, 그리고 지금은 그러니까 오른다 떨어진다 이지선다적인 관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양한 시나리오 속에서 여러분들이 확률적인 부분에 있어서 적당량을 시드를 선택하실 수 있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시장이 같이 점수로 친다면 한 5, 60점 정도 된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절반 50점을 평균으로 보고 조금 낮기는 한데, 그죠? 이거를 내가 8, 90점 됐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팡 말을 해줄 수 있단 말이죠.
그때. 그렇지만 지금 60점 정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쌤이라는 작자가 편하게 말을 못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들에 대해서 1억 5,500만 요 포인트 반등 나왔잖아. 이런 포인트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고, 포인트가 올 것이다가 아니라 왔을 때 우리는 가볍게 액션을 취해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제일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한 투자, 가정의 행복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